아빠의 죽음 눈물도 안나 여유가 없기 때문에 누구의 위로 받을 수 없네 새 판이 시작되었네. 구속 주님 구속 주님 나에게 해답 되신 분 바닥 주님 바닥 주님 나에게 해답 되신 분 잘 돼도 존재 못 돼도 존재 예수 더 알기 싶어요. 존재적 바닥 모두가 공유 신못내 예수 함께해. 구속 주님 구속 주님 나에게 해답 되신 분 바닥 주님 바닥 주님 나에게 해답 되신 분. 야, 오늘 참 저도 MZ 세대네요. 왜냐? 너무나 이기적이기 때문에. 너무나 공통적이에요. 정말 지금까지 이렇게 걸어왔다는 것은, 제가 이렇게 걸어온 것은 이기적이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. 그죠? 자, 이기적이기 때문에 여유가 없는 거죠. 왜냐하면 살아야 되니까. 너무나 오늘 우리 수진 자매하고 공통점이 느껴지고 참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우리 지금 교회 안에 좀 뭐라 그럽니까? 극명하게 나타나잖아요. 이게 극명하게 나타나잖아요. 호랑이가 나쁜 것도 아니고 사자가 나쁜 것도 아니고 어린 양이 약하다고 그 뭐라 그래요? 좀 조롱도 받고 뭐 이렇게 한다고 애처로운 게 아니라 자기만큼 생명을 완전히 발현하고 있는 거죠. 생태계에 있잖아요. 생태계에 호랑이만 있다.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? 못 살아납니다. 생태계 완전히 파괴됩니다. 그죠? 양만 있다. 그 생태계가 온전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호랑이가 있기 때문에 양도 도망 다녀야 되잖아요. 100% 자기 생명력을 발휘해가지고 생존하기 위해서. 그러다 보면 개체수가 뭐 잡혀 먹을 수도 있잖아요. 우리 교회 안에서 뭐 사태질하고 손가락질하고 뭐 그때 뭐 죽는 사람도 상당히 많이 나오잖아요. 폭탄 때문에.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이 생명력을 키우기 위해서 바짝 신경을 써가지고 존재적이든지 어떻게 하든지 살아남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거죠. 거기에서 이제 교회는 균형을 이루는 것 같아요. 참 뭐 보기에는 그렇게 뭐 이렇게 저렇게 보이는데 하여튼 이 존재적인 복음, 살아남기 위해서 이 하나님이 살리려고 하는 이 복음 안에서 살아나는 이 처절한 환경이 때로는 좀 처절하지만 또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죠. 그죠? 뭐 지금까지 살려두셨는데 하나님이 파괴하시겠습니까? 그죠? 참 오늘도 이 복음 안에서, 이 구속 복음 안에서 형제 자매들이 하여튼 자기의 생명력을 100% 발휘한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. 주님을 찬양합니다.